종일 내리는 비에 후텁지근했던 하루였습니다. 내일까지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많은 비가 예보됐는데요. 대구 경북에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가, 많은 곳은 백 밀리미터 이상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엔 오늘 밤까지 최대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문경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습니다. 호우특보는 오늘 밤 경북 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되면서 많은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와 강원 지역에도 한때 많은 양의 비가 내렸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까지 내리겠고 오후부터는 서쪽 지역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먼저 대구와 경북 남부 지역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로 오늘과 비슷하겠고 한낮에는 삼십삼 도 안팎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북부 지역의 폭염특보는 해제됐습니다. 아침 기온 이십일 도에서 이십사 도 분포를 보이겠고 한낮에는 삼십 도에서 삼십이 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아침엔 포항이 이십육 도로 출발하는 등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한낮에는 울진이 이십구 도에 그치겠고 경주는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먼바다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 오전까지 먼바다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거세게 일겠고요. 울릉도와 독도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비가 그치고 하늘이 맑아지겠고요. 비는 토요일 오후부터 다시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한 차례 주춤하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